I wanna tell you that I, I think you're looking just fine. I wanna tell you.
처음 웰라쥬를 만났을 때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. 제가 현장에서 어, 제 손등에 테스트를 해봤을 때 정말 즉각적으로 탄력이 달라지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 제 주변 분들에게 이렇게 많이 보여주고 만져보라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. 정말 이거야말로 즉각적인 탄력 효과라고 할 수 있겠죠? 여러분들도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저는 정말 중요한 날, 그 전날 밤 저도 꼭 사용을 하는데요. 어, 자고 일어나서 그 다음날 세수할 때는 정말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촉촉한 뿐만이 아니라 탄탄한 피부 탄력이 느껴지니까 너무나 행복하고요. 간단하면서도 정말 효과적인 것 같아요. 모든 제품을 다 쓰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사랑하는 제품이 이제 원데이키트. 정말 어, 간단하게 그 전날 중요한 날 간단하게 하나를 했는데도 그 다음날 엄청난 효과가 나타나니까 제가 가장 사랑하는 제품입니다.